안녕하세요, 여행자 여러분. 오늘은 베트남 나트랑에서 꼭 맛봐야 할 과일 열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선한 열대과일의 향연 함께 떠나보시죠. 일. 망고. 달콤하고 향긋한 열대의 맛. 베트남에서는 일 년 내내 망고를 간식으로 즐기거나 샐러드에 활용하기도 합니다. 특히 베트남에서는 신선한 망고를 저렴한 가격에 맛볼 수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 중에 사월에서 오월 말까지 가장 달고 맛있어요. 겨울철에는 당도가 많이 떨어지고 약간 비싸다고 하네요. 옐로우, 그린, 애플 등등 품종도 다양합니다. 일 일 일 망고는 필수입니다. 이. 망고스틴 과일의 여왕. 진한 보라색 껍질 속에 하얀 과육이 들어있으며 달콤하고 상큼한 맛이 일품입니다. 망고스틴은 사월에서 유월이 제철이에요. 과일의 여왕이라고 불릴 정도로 맛과 향이 뛰어나며 크산톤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호텔에서 드실 때 보관 및 드시고 처리 잘 하셔야 돼요. 당도가 높아 개미가 많이 꼬입니다. 삼. 용과 독특한 외관과 상큼한 맛. 화려한 외관과 달리 과육은 부드럽고 달콤하면서 무맛이 특징입니다. 제철은 유월에서 십이월이며 과육이 흰색 또는 붉은색이 있어요. 수분이 많아 더운 날씨에 수분 보충에도 좋습니다. 사. 람부탄 달콤한 열대의 맛. 붉은 껍질에 털이 있는 독특한 외관을 가지고 있으며 과육은 달콤하고 쫄깃한 식감이 매력적입니다. 리치와 비슷하지만 람부탄은 껍질에 털이 있습니다. 제철은 사월에서 구월입니다. 오. 두리안 누구나 먹을 수 없는 맛. 제철은 사월에서 유월이며 강렬하고 자극적인 냄새로 유명해서 누구나 맛보진 않죠. 겉은 단단하고 가시가 많은 껍질로 덮여 있지만 과육은 부드럽고 아주 크리미합니다. 술과 같이 먹으면 소화불량, 속쓰림을 유발하니 주의하시고 신장질환 환자도 두리안 섭취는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육. 잭푸르트 세계에서 가장 큰 나무 열매. 제철은 일월에서 구월이며 섬유질이 많고 질긴 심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달콤하고 쫄깃한 식감이 특징입니다. 덜 익은 잭프루트는 맛이 거의 없어 채소처럼 활용하고 잘 익은 잭프루트는 바나나, 파인애플, 망고를 섞은 듯한 맛으로 과일칩으로도 많이 활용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 중 하나예요. 한 결씩 찢어 먹으면 식감과 맛의 순삭이에요. 칠. 용안 달콤함과 꽃향. 용의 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리치 람부탄과 함께 동남아에서 인기 있는 과일이며 둥근 모양으로 껍질은 얇고 황갈색입니다. 과육은 반투명한 흰색을 띠며 가운데에는 검은색 둥근 씨앗이 있어요. 과육은 즙이 많고 달콤한 맛과 특유의 꽃향이 나고 리치보다 단맛이 더 강하고 신맛이 적습니다. 팔. 리치 전설의 과일. 양귀비가 먹고 예뻐졌다는 전설의 과일입니다. 붉은색의 단단한 껍질 안에 투명한 과육이 들어있어요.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에 도움을 주며 부드럽고 즙이 많아 입안 가득 풍미가 터집니다. 당이 많아 당뇨 환자는 섭취량에 주의하세요. 구. 패션후르츠 강렬하고 상큼한 향.
둥근 모양의 짙은 자주색 껍질에 노란색 과육과 검은색 씨앗이 잔뜩 들어있어요. 우리나라 카페에도 패션후르츠 음료들이 많아서 다들 아실 거예요. 한국에서는 백향과라고도 불리고 강렬하고 상큼한 향이 특징이며 씨앗이 씹히는 아삭한 식감도 아주 좋습니다. 십. 스타애플 별 모양의 과일. 마지막으로 스타애플입니다. 제철은 일월에서 삼월이며 반으로 자르면 별 모양의 단면이 나온다고 해서 이름이 스타애플입니다. 생긴 것만 보면 사과와 비슷하고 맛은 감에 가깝고 홍시처럼 과육을 숟가락으로 퍼먹습니다. 홍시 맛은 아니고 달콤한 우유 맛과 젤리 식감이 난다고 합니다. 저도 단번엔 꼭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오늘 소개해드린 나트랑의 과일들 어떠셨나요? 여행 중에 신선한 과일을 맛보며 건강도 챙기시고 현지의 맛을 즐겨보세요. 더 많은 여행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안녕.